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삶은 죽음을 향해 걷고 있으며 그 누구도 그 길을 피하거나 미루거나 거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음을 마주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말하는 것을 꺼리며 죽음이 있다는 사실 자체를 잊으려 애쓰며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이 인간의 본성을 깊이 이해하셨습니다. 그렇기에 부처님께서는 삶과 죽음이라는 주제를 가장 자주, 가장 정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이 있음으로써 삶은 소중하다. 무상무장함을 알 때 비로소 지금이 눈부시다. 이 말씀은 죽음을 직면하는 것이야말로 삶을 더 깊이 사랑하는 길임을 알려줍니다. 사람들은 흔히 죽음을 끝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죽음을 단절이 아니라 흐름 속의 한 지점으로 보셨습니다. 물이 바다로 흘러가듯, 해가 지고 다시 떠오르듯 죽음은 또 다른 시작으로 이어지는 순환의 일부입니다. 그 순환을 윤회론호이라 부르며 삶과 죽음은 따로 떼어 존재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이끌며 영원한 흐름을 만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삶은 한순간의 쉼이고 죽음은 또 다른 삶의 문이다. 이 말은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라는 뜻입니다. 삶은 계속되고 형태는 바뀌며 마음의 업예은 끊임없이 인연을 따라 이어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삶을 준비하는 것이 곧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며 지금 이 순간을 올곧게 사는 것이 죽음 앞에서 후회하지 않는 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때로 죽음을 너무 멀리 있는 일처럼 느낍니다. 나는 아직 젊으니까, 아직은 건강하니까 그 일은 나중에 생각하자. 하지만 죽음은 언제나 가까이에 있으며 그 누구에게도 예고하지 않고 갑자기 문을 두드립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죽음을 생각하는 수행, 관무상관무장을 매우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죽음을 늘 곁에 두고 생각하는 자는 삶을 허투루 살지 않는다. 이 수행은 무서운 생각이 아니라 삶을 더욱 절실히 살아가기 위한 깨어있음의 연습입니다. 오늘 하루가 마지막이라면 우리는 다르게 숨 쉴 것입니다. 다르게 사랑하고 다르게 말하며 더욱 따뜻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 마지막이 언제 올지 모르기에 지금 이 순간을 소홀히 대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을 기약하지 마라. 지금 이 순간이 그대가 가질 수 있는 전부다. 죽음을 가까이 두고 생각할수록 삶은 깊어지고 사소한 것에 휘둘리지 않으며 마음은 점점 평온을 찾아갑니다. 죽음이 있다는 사실은 삶의 허무가 아니라 삶의 눈부심입니다.
꽃은 시들기에 아름답고 해는 질 것이기에 더 눈부시며 삶은 끝이 있기에 소중합니다. 그리하여 부처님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을 무애심 무외신이라 부르셨습니다. 그 마음은 죽음을 넘어선 지혜이며 죽음을 바라보되 흔들리지 않는 깊은 자각의 상태입니다. 삶과 죽음을 분리해서 보려는 마음이 우리를 괴롭게 만듭니다. 삶은 좋은 것이고 죽음은 나쁜 것이며 삶은 원하고 죽음은 피해야 할 것으로만 여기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삶에 대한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죽음을 삶의 반대가 아니라 삶의 연장이라 보셨습니다. 죽음은 생의 적이 아니라 진실을 비추는 거울이다. 이 말은 죽음을 올바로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죽음을 바라봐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무상무장의 진리를 강조하셨습니다. 무상이란 모든 것은 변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삶도 변하고 건강도 변하고 젊음도 변하고 사랑도 관계도 재물도 결국에는 변하고 사라지는 존재입니다. 모든 존재는 생하면 반드시 멸한다. 그러니 집착하지 말고 지금을 깨어있게 살아가라. 무상을 자각할수록 우리는 삶을 가볍고 넉넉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사라질 것을 붙잡으려 애쓰기보다 그 흐름을 받아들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머무는 것, 그 안에서 평온이 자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무상함을 가장 잘 보여주는 가르침으로 시체를 관하는 수행 조샹관을 제자들에게 권하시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죽은 시신의 변화를 단계별로 관찰함으로써 몸에 대한 집착을 놓고 생사의 진실을 직면하는 깊은 수행이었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이와 같은 수행을 그대로 행하기는 어렵지만 그 정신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삶은 늘 흘러가고 있으며 우리는 그 흐름 위에 잠시 머물러 있는 것뿐이라는 자각. 그 자각이 있으면 지금 이 순간이 더는 당연하지 않고 더는 무의미하지 않게 됩니다. 죽음을 자각할수록 삶은 더욱 생생해집니다. 햇살 하나, 바람 한 줄기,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우리는 눈물 나도록 감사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다. 그러니 멈추어 보라. 숨을 쉬고 있는 지금, 그대는 얼마나 소중한 순간을 살고 있는가. 이러한 가르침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해로 바꿔줍니다. 죽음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삶을 진심으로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삶의 방식은 단순해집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 어떤 것을 증명하기 위해 조급하게 달리는 삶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머무르고 나 자신을 자비롭게 바라보며 타인과 따뜻한 인연을 나누는 삶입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사랑할 시간을 줄 수 있다. 용서할 기회를 줄 수 있다. 그리고 내려놓을 용기를 준다. 죽음이 있기에 우리는 지금 더 사랑할 수 있고 더 따뜻해질 수 있으며 더 소중한 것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의식하며 산다는 것은 두려움 속에 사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잊지 않는 삶입니다. 어느 날 문득 삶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면 죽음을 떠올려 보세요. 죽음은 삶을 가볍게 만들면서도 동시에 깊게 만들어줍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사랑하는 사람들, 지금의 몸과 이름, 그 어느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진실은 고통이 아니라 지혜로 향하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마지막 열반에 드시기 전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여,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이 짧은 마지막 말 속에는 삶과 죽음에 대한 부처님의 전 생애가 응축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그 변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깨어있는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그 깨어있음이야말로 삶을 바르게 살게 하며 죽음을 두려움 없이 맞이할 수 있는 진정한 수행입니다. 삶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언제 멀어질지도 알 수 없으며 내 건강과 운명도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합니다. 이러한 무상함을 깨달았을 때 사람은 겸손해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을 아는 자는 집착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오늘을 소중히 여긴다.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은 말이 부드러워지고 행동이 조심스러워지며 타인에게 화를 내기보다 이해하려는 마음이 커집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화를 낼 때 그 사람이 오늘 이 세상을 떠난다면 그 화는 얼마나 하찮고 얼마나 후회스러운 일이 될까요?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은 삶을 진지하게 바라봅니다. 그는 더 이상 쓸데없는 말에 휘둘리지 않고 헛된 욕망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대신 지금의 숨소리, 작은 인연, 짧은 웃음 안에서 삶의 소중함을 발견합니다. 부처님은 삶을 찰나의 순간들로 이루어진 여정이라 하셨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이 지금 이 호흡이며 지금 이 말이며 지금 이 걸음입니다. 그런 순간들이 쌓이고 이어져 하나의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죽음을 말할 때마다 항상 삶의 실천을 강조하셨습니다. 죽음은 삶의 거울이다. 그대가 어떻게 살았는지가 죽음 앞에서 드러난다. 이 말씀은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사실 죽음 그 자체 때문이 아니라 내가 제대로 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미뤘던 말, 내가 놓쳤던 관계, 내가 용서하지 못했던 마음, 그 모든 것들이 죽음을 앞두고 떠오르기에 우리는 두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죽음의 준비란 더 잘 사는 연습입니다. 지금 이 말을 더 따뜻하게 하고, 지금 이 인연에 더 진심을 담고, 지금 이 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는 것. 부처님께서는 이것이야말로 죽음 앞에서 후회하지 않는 삶의 태도라 하셨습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죽음이 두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죽음을 편안히 맞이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지금을 깨어있게 살아야 한다. 지금 이 순간이 곧 그대의 마지막인 듯이 살아보라. 그 말은 죽음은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태도에서 시작된다는 뜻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고 있나요? 하루하루를 무엇을 위해 보내고 있나요? 죽음이 있기에 삶은 유한하고 유한하기에 무한한 가치를 가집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그 유한한 생을 지혜와 자비로 채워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이 다가오더라도 그대의 마음에 자비가 있다면 그대는 이미 두려움을 이겼다. 자비는 단지 남을 돕는 것이 아닙니다. 자비는 지금의 나를 이해하고 지금의 상황을 받아들이며 지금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마음입니다. 죽음은 어떤 이에게는 두려움이 되지만 어떤 이에게는 평화가 됩니다. 그 차이는 삶을 얼마나 깊이 살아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음을 말없이 받아들이고 어떤 사람은 끝까지 거부합니다. 어떤 사람은 미련 없이 눈을 감고 어떤 사람은 후회 속에 눈을 뜨지 못합니다. 그 모든 차이는 삶의 깊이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당신은 얼마나 진심으로 숨 쉬고 있나요? 당신은 얼마나 삶을 마주하고 있나요? 이 질문이 죽음의 공포를 넘어 삶의 본질에 다가가는 하루의 수행이 되기를 바랍니다. 죽음은 우리의 삶을 가만히 돌아보게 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들어오듯 죽음을 바라보는 순간 삶의 진실한 의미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죽음을 무섭고 피해야 할 것이 아니라 삶을 바르게 이끄는 스승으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죽음을 자각하는 자는 하루를 허투루 보내지 않는다. 그는 진리를 향해 걷고 그의 마음엔 늘 자비가 깃들어 있다. 죽음이라는 주제를 곱씹다 보면 우리는 점점 무엇이 정말 중요한가에 집중하게 됩니다. 소유가 많은 삶보다는 마음이 가벼운 삶이 더 소중하다는 걸 깨닫고 칭찬받는 삶보다는 후회 없는 삶이 더 귀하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통찰은 삶을 단순하게 만들고 우리의 내면을 더 맑게 비춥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 중 하나는 죽은 뒤에는 무엇이 기다릴까 하는 미지외지의 세계에 대한 불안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생의 끝이 곧 모든 존재의 끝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몸은 사라져도 업은 남아 흐른다. 마음이 지은 바가 다음 생의 씨앗이 된다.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품는 생각, 하는 말, 저지르는 행동이 그대로 인연이 되어 다음 생에도 영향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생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죽음 이후의 흐름을 좌우하는 열쇠가 되는 것이죠. 이 가르침은 죽음을 막을 수는 없지만 죽음을 향한 우리의 태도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무엇을 남기고 가고 싶은가? 어떤 모습으로 떠나고 싶은가? 이 질문은 삶을 더 진실하게 바라보게 하며 우리의 하루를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삶의 끝자락에서 비로소 진심을 말합니다. 그간 하지 못했던 고백, 화해하지 못했던 관계, 놓지 못했던 후회와 미련. 하지만 부처님은 그 진심을 지금 꺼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에 품은 말은 언제나 지금 해야 한다. 내일은 그대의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우리는 자주 미룹니다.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마음이 정리되면, 상대가 먼저 다가오면이라고요. 하지만 죽음은 그 여유를 주지 않습니다. 언제 어떻게 올지 모르는 죽음을 생각할 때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 새삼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을 아끼고 행동을 천천히 하며 마음을 자주 들여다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한 삶의 태도 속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죽음을 준비하게 됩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일은 슬픔을 떠올리는 것이 아니라 삶을 더 정직하게 살아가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그 연습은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대하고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내 마음의 흐름을 하루 한 번 들여다보는 것. 이 작고 단순한 실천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만들고 삶을 더욱 충만하게 채워줍니다. 부처님은 진정한 수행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죽음 앞에서도 미소 지을 수 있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삶을 다해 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한 말, 오늘 우리가 품은 생각, 오늘 우리가 나눈 인연, 이 모든 것이 그날 마지막 숨 앞에서 우리에게 되돌아올 것입니다. 그날이 왔을 때 나는 참 잘 살았노라 미소 지을 수 있기를, 그 순간을 준비하며 오늘 하루를 한 걸음 더 깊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삶과 죽음을 잇는 부처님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죽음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은 불길한 것, 피해야 할 이야기, 멀리 있는 것으로 여기며 입 밖에 내는 것조차 꺼리게 되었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죽음을 가장 자연스러운 진실로 받아들이셨습니다. 태어났다면 반드시 죽는다. 이것이 법파이다. 이 말씀은 죽음이 특별하거나 비극적인 일이 아니라 자연의 일부이며 삶이라는 큰 순환 속에서 결코 분리될 수 없는 한 조각이라는 뜻입니다. 삶이 있기에 죽음이 있고 죽음이 있기에 삶은 빛납니다. 마치 낮과 밤이 서로를 완성하듯 죽음은 삶의 그림자이자 삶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필연적인 동반자입니다. 죽음을 외면하지 않고 오히려 가까이에서 바라보는 사람은 삶의 우선순위를 바르게 세울 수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한지, 무엇은 버려도 되고 무엇은 끝까지 간직해야 할지 그 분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부처님은 그것을 정견전쟁이라 하셨습니다. 올바로 보는 눈, 삶을 왜곡 없이 바라보는 지혜의 눈, 죽음을 직면한 자만이 삶을 진실하게 본다. 이 정견은 단순히 지식이 아닙니다. 깊은 성찰에서 비롯된 통찰이며 마음이 고요해질수록 더욱 선명해집니다. 죽음을 바로 바라보게 되면 다투고 비난하고 서로를 밀어내는 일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언제까지 이 관계가 지속될 수 있을까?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이 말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우리의 말과 행동을 다듬어 줍니다. 그렇게 삶은 부드러워지고 말은 더 따뜻해지고 관계는 조금 더 깊어집니다. 죽음을 가까이 두고 사는 이는 사랑할 줄 압니다. 더 용서할 수 있고 더 이해할 수 있으며 더 자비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짜 수행자의 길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을 잊지 말라. 죽음을 잊지 않는 이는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산다. 우리의 마음은 늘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후회합니다. 하지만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은 지금 여기에 존재하게 됩니다. 이 순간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자각은 우리의 의식을 지금으로 붙들어 놓습니다. 그 순간 마음은 고요해지고 깨어있음이 찾아오며 우리는 비로소 삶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어느 날 한 수행자가 부처님께 말했습니다. 스승님, 삶이 너무 괴롭습니다. 죽음이 두려운 것도 있지만 삶조차 무겁고 아픕니다. 부처님은 그를 조용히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삶이 괴로운 이유는 그대가 삶을 움켜쥐기 때문이다. 죽음이 두려운 이유는 그대가 삶을 소유하려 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은 삶과 죽음 모두 소유의 대상이 아니며 잠시 머물렀다가 흘러가는 물과 같다는 뜻입니다. 삶을 소유물로 여기면 잃을까 두렵고 죽음은 그것을 빼앗는 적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삶을 잠시 빌려받은 인연이라 여긴다면 그 모든 순간은 감사와 자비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내가 가진 물건도, 내 몸과 이름도 언젠가 떠날 존재라면 그 존재들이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은 더없이 귀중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이 삶을 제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루를 정성껏 살아가는 사람은 마지막 순간에 눈을 감을 때 내가 참 열심히 살았다 고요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삶 전체를 빛나게 만들어줍니다. 죽음은 모든 것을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을 되돌아보게 하고 더 진실하게 만들며 가장 순수한 본질을 남깁니다. 삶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리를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긴 말과 마음, 그것이 곧 우리의 생생을 이어가는 또 다른 씨앗이 됩니다. 인생은 늘 덧없고 삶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불확실함 속에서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고 지혜를 배우며 자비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삶과 죽음을 넘어선 진실을 다음과 같이 남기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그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그 안에서 깨어 있으라. 죽음을 거스르려 할수록 삶은 괴로워지고 삶에 집착할수록 죽음은 공포가 됩니다. 그러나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삶은 고요해지고 죽음 또한 두렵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삶이 영원할 것처럼 살지만 사실은 매 순간 작은 죽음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하루가 저물면 그날은 죽습니다. 어릴 적의 나도, 어제의 나도, 지금 이 순간 지나가는 마음 하나조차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이 순간순간 죽고 다시 태어나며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죽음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속에서도 살고 있다는 자각, 이 자각이 우리를 깊은 수용의 마음으로 이끌어줍니다. 삶은 의외로 짧습니다. 말 한마디, 미소 하나, 인연 하나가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부처님은 지금을 강조하셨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이 그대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다. 지금 이 순간에 사랑하세요. 감사하세요. 용서하세요. 말할 수 있을 때, 안아줄 수 있을 때, 마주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눌 수 있을 때, 그 소중함을 꼭 기억하세요. 죽음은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남은 것들을 더 진하게 남깁니다. 당신이 지금 하는 말, 당신이 남긴 눈빛과 손길, 당신의 향기와 기억은 당신이 떠난 뒤에도 오랫동안 머물 것입니다. 그러니 삶을 정성껏 살아가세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삶을 미루지 않습니다. 매일을 마지막인 것처럼 살고 사람을 대할 때 마지막 만남일 수도 있다는 마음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갑니다. 그러한 삶은 결국 자신도 타인도 세상도 따뜻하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의식하되 두려워 말고 삶을 사랑하되 집착하지 말라. 그러면 그대는 고요한 평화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리라. 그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삶의 끝에서 두려움이 아닌 감사로, 슬픔이 아닌 자비로, 미련이 아닌 고요함으로 눈을 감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지금 이 생이 다하기 전 마음을 조금 더 가볍게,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사람을 조금 더 부드럽게 대하며 살아가 보세요. 당신의 그 모든 마음이 죽음 이후에도 향기가 되어 이 세상 어딘가에 고요히 머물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한 호흡 한 호흡을 깨어있게 살아가는 그 마음, 그것이 부처님께서 전하고자 하신 삶과 죽음을 초월한 진정한 지혜입니다.